제가 그 대학교 삼 학년 때 시골 버스 정류장에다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
뭔가 범상치 않아 보이는 이 남자. 좋은 세상을 만드는 일이라면 어디든 앞장선다는 그가 떴다.
안경 써야 되겠네.
차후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, 왜 시골버스 정류장에 그림을 그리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시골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이 그 사회적 이슈로 확장해서 번져버리더라고요. 방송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. 이렇게 그 문화 봉사, 사회공헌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느낀 것이, 아, 내 안에서 나를 찾지 않고 공익 속에서 나를 찾을 때 변할 수 있구나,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구나, 뭐 이런 것들을 이십 대 때 배운 것 같아요. 어, 그 뭐 방송 나가고 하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이 막 도와주기도 하고 막 후원회가 생기더라고요. 후원회가. 병원 원장님을 비롯해서 한 여덟 명, 아홉 명 정도가 어, 후원회가 생겼어요. 어, 그 당시에 그 스타렉스 차도 한 대 새 걸로 사주고, 그 차 명의도 제 이름으로 해주고, 뭐 기름값, 세금, 보험 전부 다 그 후원회에 관련된 분들과 이제 친목도 다지고 지원도 받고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이제 하고 있던 차에 어떤 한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나를 엄마라고 불러라. 예? 네가 자식 같고 이쁘고 그러니까 그냥 엄마 하나 또 생겼다고 생각하고 너를 호적에 파서 내 아들로 만들고 싶지만 그럴 순 없으니 그냥 엄마라고 불러라. 그래서 뭐 후원도 해주고 뭐 그러니까 그냥 어머니 그랬죠. 그래갖고 이제 어머니, 어머니 뭐 이렇게 부르는 사이가 됐는데, 어느 날 그 사장님이 뭐 아파트를 짓는 분인데 작명을 하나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작명도 하나 해서 아파트가 생기기도 하고, 그래갖고 이렇게 친목을 다지고 있다가 어느 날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너 근데 대학교 졸업하면 뭐 할 거야? 아, 졸업하면요? 그냥 폐교 하나 얻어가지고 작업실 쓰면서 좀 살려고요. 그랬더만은 그거 하면 돈 많이 들지 않아? 그러더라고요. 어, 돈도 들고 그 폐교 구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다고 하더라고요. 그랬더만은 그래?
그러면 아버님한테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그러더라고요. 근데 아버님이 그 사모님의 남편이죠. 뭐 그래서 뭐, 뭐 그래요. 일식집에서 식사를 하게 됐죠. 아, 식사를 하는데 이제 뭐, 어, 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여보, 우리 아들이 장명도 해주고, 어, 또 이렇게 이쁜 행동도 하니까 우리가 뭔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그게. 그래? 뭐가 있을까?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보, 우리 아들이 뭐 지금 폐교를 졸업하고 간다고 하고 거기 비용도 들고 하니까 그걸 우리가 지원해 줍시다. 그러니까 거기 사장님이 어 그래? 아, 그 정도는 우리가 하지? 이게 사모님이 하는 말이 아버님한테 고맙다고 해라. 뭐 좀 내키진 않았지만은 뭐 아버님 고맙습니다. 허허허 웃으시더라고요. 하고 당장 알아봐라. 예, 알겠습니다. 그래갖고 이제 폐교를 제가 들어가게 된 계기가 형성이 된 거거든요. 근데 이제 폐교를 들어간 뒤 그 복잡하거든요. 제가 그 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고 있는 찰나에, 그런 찰나에 전화가 와서 뭐 문제 있냐? 아니, 문제는 없는데 좀 허가 문제라든가 이런 게 좀 까다롭습니다. 그랬더만은 당장 들어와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 집으로 갔더만은 교육감 사모님이 와 계시더라고요. 어디가 필요하세요? 아, 저 지금 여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해당 교육청이 바로 전화하더라고요. 어, 내일 가보세요. <laughs> 그리고 내일 갔죠. 갔더만은 그 담당자가 하는 말이에요. 그 전에는 막 잡상인 취급했던 사람들인데, 응? 바깥을 까주면서 아, 다 진작에 말씀하시지. 에? 우리 교육감 사모님하고 또 어떻게 안 돼? 일사천리로 뭐 쭉쭉쭉 해결되어 보더라고요. 계약하기 전에 이제 한 일주일, 뭐 한 이 주 전부터 사모님한테 전화했죠. 안 받네? 전화를. 설마. 전화 또 했어요. 안 받아. 답답해 보더라고요. 그래갖고 또 계약 당일이 된 거예요. 안 받아. <laughs> 이게 교육청에서도 아니 뭐냐고 이거 계약 날짜 됐는데 그냥 큰 소리 쳤죠. 아니 우리 내가 교육감 사모님 통해갖고 지금 이렇게 온 사람인데 내가 이런 걸 실수하겠냐고. 며칠만 연기를 해달라고 했죠. 근데 며칠 연기했는데 안 받아 전화를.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래도 들어가야지. 그래갖고 친구들한테 돈 빌리고 선배들한테 돈 빌리고 해갖고 들어갔네요. 하고 들어간 다음엔가 어, 궁금하잖아요. 왜 전화를 안 받은가. 어, 전화를 또 했죠. 했더만은 한다는 소리가, 어 그래 아들. <laughs> 아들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. 저도 속이 없죠. 어머니, 아니 어머니 이렇게 통화가 안 돼요. 어 내가 좀 바빴어. 근데 어떻게 그 뭔 일로? 뭔 일로?
아, 어머니 그 폐교 때문에 그 전화했죠. 거기 사모님이 하는 말이, 어 그래, 폐교는 어떻게 잘 했어? 하더라고요. 뭐 처음 듣는 이야기 하는 사람처럼. 아, 예, 그 계약 때문에 뭐 겸사겸사 전화를 했었죠. 사모님이 하는 말이, 너 혹시 설마 지금 그 폐교 그 계약 그 임대비 때문에 나한테 전화했니? 그러더라고요. 예. 너 안 되겠구나. 너 그러면 지금까지 그럼 전화한 것이 그 돈 주라고 했던 거야? 당황스럽죠. 그럼 내가 뭐 때문에 전화했겠어? 아, 그렇죠. 사모님이 하는 말이, 예, 너 참 당황스럽구나. 너 우리가 너 이렇게 지원해주고 해준다고 하니까 네 맘대로 그렇게 막 하, 하니? 너 안 되겠네. 전화를 툭 끊어보더라고. 열 받아불죠.
뭐 이런 차원에서 저희들이 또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갖고는 어이가 없더라고요. 어이가. 내가 뭘 잘못했어? 아, 자기네들이 이렇게 해준다고 한 거 아니에요. 난감해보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 후원회 해주신 분들 중에서 후원회 회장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제가 이제 따지러 갔죠. 아, 이만저만 해서 폐교 들어가면은 뭐 지원해 준다고 알아보라고 해놓고는, 아니, 다 알아보고 이제 계약 날이 돼보니까는 전화도 안 받고 이게 뭡니까? 괜히 또, 어? 나만 진짜 뭐 속 없는 놈 대하불고 다른 후원회 분들한테 제 이미지 다 배려불고 이것이 좀 이해가 잘 안 갑니다. 이제 그렇게 후원회 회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후원회 회장님이 그러더라고요. 어, 네가 잘못했네. <laughs> 왜, 왜, 왜 제가 잘못했죠? 라고 하니까, 아야, 그 자선단체 가봐. 그러면 뭐 정주영이고 이건이고, 근데 그 돈 안 줘. 어떻게 해야 돼? 그 기부받는 단체가 맨날 전화하고 팩스 보내고 찾아가고, 그래서 이만저만 해서 좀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도와주십시오. 이렇게 해도 일억이나 나올까 말까야. 아, 그래요? 근데요, 너는 폐교를 알아보라고 했으면 알아보는 그 과정 중에 계속 그거를 재차 확인을 했었어야지. 어머니, 저 이만저만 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비용이 얼마나 든다고 합니다. 어머니, 이 정도인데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? 아, 그리고 지금 내일 모레 계약하기로 했습니다. 어, 며칠 남았습니다. 이런 어떤 진행 상황을 말해주면서 그 사람에게 어떤 준비할 수 있는 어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제공을 해야 된다는 거죠. 나는 몰랐죠, 그거를. 지금 생각해도 난 그것이 진짜 맞나? 맞는 건가? 그래서 그 후원회에서 나만 염치 없는 놈, 한마디로 또라이 되었죠. 후원회도 이제 없어지고 뭐 흐지부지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. 아, 그런 거구나. 근데 정말 그분들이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잘해주고, 제가 그때 아, 이렇게 내 안에서 나를 찾지 않고 공익 속에서 나를 찾을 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조하고 도와주고 지원해주고, 아, 이런 세상이 정말 있구나 라는 것을 체감을 얻고 어떤 사회의 희망을 안고 제가 이렇게 뭔가 활동들을 시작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된 것은 사실인데, 그 과정 중에 또 제가 사회를 잘 몰랐다면 모른 것이고 어떤 처세를 몰랐다면 또 몰랐던 거기 때문에 뭐 큰 공부 아닌 공부가 하게 됐고, 뭐 아무튼 그래서 폐교로 제가 들어가게 된 거죠. 또 한 번은 폐교에서 작업하고 뭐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그러고 있는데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, 아, 이런 젊은이가 이런 학교에서 썩고 있으면 쓰겠냐, 우리 이렇게 어른들이 청년, 당신 같은 청년을 도와줘야 된다, 후원회를 만들어 주겠다. <laughs> 또 후원회? 뭐 그럽시다. 그랬더만 어디 높은 직위에 계신 분을 소개를 하더라고요. 아, 거기 사무실 가서 이런 청년이 있습니다. 우리가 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높은 고위직에 있는 분이, 아, 좋은 일일세. 하지만 내가 이렇게 전면으로 나설 수 없음을 안타깝게 생각하네. 하지만 동참하겠네. 예, 알겠습니다. 이렇게 확답을 듣고 나오면서 이제 자네는 어, 준비하고 있어서 이러더라고요. 그랬는데 한 달 뒤에 저희 이렇게 단체로 후원하는 후원회가 조성이 된 거예요. 그래갖고 뭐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한 사십 명? 한 삼십 명, 사십 명 정도 왔을 거예요. 뭐 단체 기관장부터 시작해서 뭐 별 사람들이 다 왔더라고요. 우와, 이 사람들이 나를 다 후원해 준다고? 정말 기분 좋았죠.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데 밥만 먹는 거예요. 뭐지? 아니, 우리를 후원해 주기로 했으면 우리가 뭐가 필요하고 뭐가 이렇게 되고 뭐 이런 것이 없이 그냥 밥만 먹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고위층에 제일 있는 분이 폭탄주를 만들어. 그러면 밑에 사람들이 그거를 뭐 서로 받으려고. 그리고 막 그 치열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야기를 듣는 리액션을 하면서 눈은 딴 데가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서로 인사하려고 빈자리만 있으면 막 가고 오고 막 나만 그 자리에 가만히 있고 다른 사람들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뭔 조폭도 아니고 완전히 막 깍듯 해불고 이것이 뭔가 싶었죠. 그러다가 어느 날 한 육 개월째 된 날 술 한잔 먹고 한 소리 했죠. 아, 당신들 뭐 하는 사람들이요? 아, 나를 도와주러, 우리 단체를 도와주려 했으면 도와줘야죠. 이게 맨날 밥만 먹고 뭐 하는 짓거리입니까? 그랬더만 그 중에 몇 분들이 어허허허 웃더라고요. 뭐 그래, 자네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지 그러더라고요. 그 다음날 잘렸습니다. 저만. 그래서 지금은 그 고위직에 있는 분은 국회의원 됐고, 그때 뭐 시의원들 몇 분 있었는데 지금 뭐 구청장부터 시작해서 다 자리 잡았고 다 성장하고 다 그랬죠. 저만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때 굴러온 밥상을 제가 다 엎어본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. 그때는 대학교 막 졸업했을 때라서 사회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, 지금 보면은 막 서로 좋은 사람들 만나려고 막 저 인맥, 이 인맥 다 쫓아다니잖아요. 근데 그때는 진짜로 엑기스로만 골라와 갖고 딱 차려진 그런 밥상이었는데, 그런 인맥들이었는데, 그거를 모르고 그냥 너무 순수했던 건지 너무 멍청했던 건지 는 모르겠으나, 아무튼 폐교에서의 생활은 그렇게 쭉쭉쭉 이어져 갔었죠.